혹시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선 안에서 둥둥 떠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신기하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우주선이나 국제우주정거장 안에서 물체가 떠다니는 것을 흔히 무중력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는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지구의 인력이 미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미세 중력 상태에 가깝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은 지상에서 약 사백 킬로미터 상공에 떠 있지만 이 고도에서도 지구 중력의 약 구십 퍼센트가 미치고 있답니다. 그럼 왜 둥둥 뜰까요? 우주정거장이 지구 주변을 계속 낙하하면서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거장은 초당 약 팔 킬로미터의 엄청난 속도로 지구 둘레를 계속해서 돌면서 지구 중력에 의해 떨어지는 속도와 같은 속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비행기와 탑승자가 함께 낙하하는 것처럼 정거장과 안에 있는 모든 물체와 사람이 동시에 지구로 떨어지고 있는 것과 같은 상태인 거죠. 이런 미세 중력 상태는 우주 비행사들의 몸에 다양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근육과 뼈가 약해지고 체액 분포가 바뀌어 얼굴이 붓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비행사들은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하며 신체 변화에 대비합니다. 우주 공간의 독특한 환경은 과학자들에게도 많은 연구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마치 물에 떠 있는 듯한 비행사들의 모습은 물리학의 기본 원리와 우리 우주의 복잡한 춤을 보여주는 셈이죠. 우주에서 둥둥 뜨는 건 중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구를 향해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끝없는 신비의 연속입니다. 우주톡톡이 여러분의 우주 호기심을 응원합니다.